4월 10일 수요일 말씀의 실재 지속적으로 힘을 얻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 전진하라. 건축물처럼 더욱 높아져라. 유다서 1장 20절 확대 번역본. 이사야 40장 30절로 31절의 내용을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어떤 사람들은 이 구절을 읽고 영적으로 지속적으로 힘을 얻고 강건해지고 활력을 얻기 위해서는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오랜 시간 금식한다는 것입니다. 금식은 중요한 영적 훈련이지만 40일 밤낮을 금식에도 새로운 힘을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신약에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힘을 되찾고 얻을 수 있는 확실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제공해 주십니다. 바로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로 20절은 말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것이 해답입니다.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말하고 방언 기도를 하십시오. 이렇게 할 때 당신은 지속적으로 힘을 얻게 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고린도전서 14장 4절에서 말합니다. 다시 말해 방언을 말할 때 당신은 활력을 얻고 재활성화되고 상쾌해지고 힘을 얻고 세워집니다. 당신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며 당신의 영은 성공, 탁월함, 번영, 승리를 위해 조정됩니다. 방언 기도를 많이 하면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 매일 일어나는 실제가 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당신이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자신을 견고한 건물처럼 건축할 수 있고 무엇이든 견딜 수 있고 항상 승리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아멘. 참고성경 고린도전서 14장 4절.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아멘. 요한복음 7장 37절로 39절. 명절 끝날 곧 첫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 영혼 구원을 위한 고백기도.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잠언서 11장 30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서 12장 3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아버지, 우리는 기도와 믿음으로 아버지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갑니다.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으며 당신의 진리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여, 우리는 오늘 그를, 그녀를 오늘 아버지 앞으로 인도합니다. 사탄아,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너를 묶고 그와 그녀의 삶 가운데 행하는 모든 일들로부터 너를 쫓아버린다. 추수의 주인이신 아버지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이 복음을 나눔으로써 그가 복음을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할 확실할 일꾼을 그의 앞길에 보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의 일꾼이 그를 섬길 때 그가 복음을 깨닫게 되어 그를 포로로 잡고 있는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그의 삶의 주인으로 섬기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가 중보기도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말씀 위에 섭니다. 아버지, 그의 구원에 대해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일을 아버지의 손에 맡겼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와 그녀가 구원을 받고 성령 충만을 받아 말씀으로 충만해진 것을 바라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평안의 고백기도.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14장 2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24절. 주님, 저는 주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장애물이 없고 큰 평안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평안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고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므로 나는 근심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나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버지께 아뢰입니다. 그렇게 할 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주님의 성령으로 계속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성령의 열매 중 하나인 평강의 열매를 더 풍성히 맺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주신 이 평화는 세상이 준 것이 아니므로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환경이나 상황이 내 평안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뿌리가 견고한 나를 주님께서 평강에서 평강으로 인도하심으로 내 안에 누리는 평안은 점점 증가됩니다. 평안은 언제나 내 안에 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